안녕하세요. Sumbejae Jeju 농부입니다. 오늘은 한 팔십 일 전에 심은 수미감자를 캐고 있습니다. 어, 이제 그 감자 캐는 시기는 품종마다 좀 다르겠지만 수미감자는 팔십 일에서 한 구십 일 정도에 수확을 하게 되는데, 잎이 좀 이제 노랗게 되고 시들어가서 이제 수확을 해야 되겠다 싶었는데, 어, 알 크기도 적당하고, 어, 뭐 개수는 좀 많지는 않지만 크기가 적당하고 수확 시기가 된 것 같아서 오늘, 어, 이 감자를 수확하고 있습니다. 지금 두둑 두 개를 수확을 하고 있는데, 뭐 크기는 작은 것도 있고 뭐 큰 것도 있고 다양한데, 좀 여기가 원래 감자를 했던 데인데 좀 더뎅이라는 게 것이 있는데 제가 더뎅이가 걸릴 것 같아서 유황을 좀 뿌리고 심어주긴 했는데, 어, 엽면 시비로 유황을 좀 더 해줬으면은, 관주를 해줬으면은 아마 이 더뎅이랑 병이 덜 걸려서 더 깨끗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뭐 더뎅이 걸려도 식구들 먹을 만큼, 어, 달려서 이걸로 만족하려고 합니다. 오늘 감자를, 어, 수확하고 있습니다. 크긴 큰데 개수는 적지?
음, 없어. 여기서 농사는 아니고 그냥 식구들 먹을 텃밭, 텃밭 정도지.
그렇지 뭐. 여기서 더 이상 클 것 같진 않아. 어, 요거는 그래도, 어, 큼지막한데, 어, 개수는 많이 달리진 않았어요. 한 세 개 정도, 하나에 요거 하나 심어서 반 개 정도 잘라서 심어서 세 개 정도 났네요.
아유, 그래도 그 감자 그 조그만한 거 심어가지고 이만큼 수확하면은 이만큼 됐지.
그러니까 약도 안 하고 뭣도 안 하고. 그래도 벌레가 안 먹은 게 다행이다. 이거 벌레 먹을까 봐 걱정했는데.
감자를 캐실 때, 어, 이런 호미 가지고 캐시는 분도 계신데, 어, 그냥 저같이 그냥 손으로 감각으로 이렇게 하나씩, 어, 긁어 나가다 보면은 감자가 잡힙니다. 네, 이걸로 하다 보면은 감자에 상처가, 어, 상처가 나게 돼서, 어, 이게 먹지도 못하고 썩어버립니다. 금방. 그래서, 어, 이 감자를 캘 때는 손으로 그냥, 어, 막 깊게 감자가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어, 조금만 파면은 감자를 이렇게 쉽게 캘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호미는 가급적 사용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에, 어, 그 화분에 감자를 심었는데 그것도 한번, 어, 엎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에 제가, 어, 시-, 쌍난 감자를 심어줬는데 요것을 한번 엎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자 몇 개 안 달렸네?
몇 개 없는데?
<laughs> 세 개?
화분, 응, 세 개. 까다로운 것도 없고 딱 이거 세 개밖에 없어.
딱 세 개.
이건 옛날 거.
큰 거 한번 해보자. 이거 네 개. 없네? <laughs> 큰 거 하나.
이게 하나 있다. 역시, 역시 이런 거는 그냥, 그냥 땅에서 하는 거.
맞아.
화분에서 키워봤자.
땅에서 키우는 게 제일 낫구만. 그래도 오늘은, 어, 제가 텃밭에 심은 감자를 수확해 보았습니다. 지금 총 다섯 고랑, 하나, 둘, 셋, 넷, 네 고랑 반을 심었는데 지금 두 고랑 반을, 예, 수확을 해 보았습니다. 어, 그 결과, 어, 지금 예상은 한 세 배 정도, 어, 수확량이 나온 것 같은데, 어, 좀 썩은 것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뭐 텃밭에서 먹을 거라서 이 정도에 만족하고, 어, 뭐 제가 보기에는 저기 화분에 키우는 거는, 어, 막 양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땅에서 키우는 게 제일, 어, 어, 감자 수확량이 많은 것 같고, 어, 처음에 이제 토양 살충제를 조금 한번 해줬는데 다행히 어, 이게 벌레가 굼벵이나 아니면은 철사벌레가 먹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중간에 이제 그런 벌레가 여기 땅에 좀 많아서 어, 그 피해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없었네요. 오늘은 어, 제가 처음으로 어, 텃밭에 감자를 심어봤는데 수미감자라는 어, 씨감자를 심어보았습니다. 어, 씨감자를 심으면 좋은 이유가 바로 어, 그 병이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확량이 좀 많고, 그리고 수미감자를 심은 이유가 어, 수확이 가장 빠른 그런 품종이어서, 그리고 많이 심는 그런 품종이고, 어, 수확량이 좀 어, 적당히 있는 그런 품종이라서 한번 심어 보았습니다. 오늘은 감자를 수확해 보았습니다. 내년에도 어, 맛있는 감자 다시 한번 키워봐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